여성 질환의 모든 것을 물어보자구. 오늘도 답답하고 속 아팠던 여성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손성대 원장님, 반갑다구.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어서 오십시오.
<laughs> 예.
원장님, 많은 여성분들이 얘기합니다. 내가 돈은 없어도 혹은 있다.
음.
<laughs> 슬픈 이야기지만 사실이거든요.
맞습니다.
이 근종이 이렇게 많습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통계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세 명 중에 한 명꼴로 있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요즘에 이제 늦게 결혼을 하고 늦게 이제 아기를 갖다 보니까 옛날보다 느낌상으로는 조금 더 많아진 거 아닌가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아, 출산이 늦어지는 것도 이 근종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예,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또 하나의 원인이 있다면 또 뭐가 있을까요?
이제 식습관이 서양식으로 바뀌는, 그런 것들도 원인이 될 수가
저희 작가님이 찾아봤는데 근종 카페가 있을 정도로 우리가 막 뭘 좋아하거나 너무 궁금할 때 카페에 가입을 하잖아요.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엄청나게 여자분들에게는 스트레스라는 거라는데 어떻게 괴롭히는 병이라고 봐야 될까요?
이 근종이라는 게 이제 말 그대로 근육의 종양이에요.
아, 근육의 종양.
그래서 이제 이걸 세포로 이렇게 잘라서 보면은 파이버들입니다. 근육이라는 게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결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자궁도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자궁에 있는 근육이 그 결 따라서 잘 있으면 괜찮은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얘가 이제 회오리 바람처럼 이렇게 똘똘똘똘 뭉치게 돼요. 예, 회오리 치듯이 이렇게 뭉치게 되면 이후에 이제 한 덩어리 덩어리가 되어버려서 근종이 되어버리는데, 아직까지 왜 이렇게 이제 혹으로 변하는지에 대한 원인을 모르는 상태입니다.
원장님 같은 명의분들도 이건 알 수가 없다.
우리는 그냥 임상의고 이걸 연구하는 이제 연구의가 따로 있는데, 예, 이분들도 아직 그 원인을 파악하지 못했어요.
네. 오죽하면 그러니까 3명 중에 1명이겠어요.
예, 예.
그죠? 근데 그냥, 예, 근종뿐만이 아니고 또 선근종도.
그리고 예, 정확하게는 선근증.
선근증.
예, 요즘에는 이제 그 선이라는 게 뭐냐면은 샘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순수 국산말로 이제 선근증은 이제 한자고, 그래서 요즘에는 샘근증이라고, 예, 그렇게 이제 이름을 바꿨는데, 그거는 뭐냐면 자궁내막증이라고 지난번에 생리통 때 한번 말씀드린 그 자궁내막증이 자궁내막에 있어야 될 자궁내막 세포가 자궁 안으로 이제 근육층으로 파고들면 그걸 선근증이라고 얘기를 하죠.
샘근증. 이건 또 뭐예요? 맞아요. 아, 이건 어떤 원인으로 또 생기는 건가요?
그거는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궁내막 세포가 지자리에 안 있고 안쪽으로, 자궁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서, 예.
아니, 우리가 밀어넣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그걸 원인을 아직도 몰라요. 그걸 알면은 예방법도 있을 건데, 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병원에 찾아오신 분들이 제가 근종이 있어요. 선근증 같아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할 거 아니에요.
잘못한 게 없습니다. <laughs> 그게 이제 굳이 잘못했는 걸 따지자면 여자로 태어난 게.
그럼 원장님 대답은?
지금 남자라고 자랑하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를 고쳐주시면서?
재미난 걸 하나 말씀드리면은 남자들은 자궁 내막이 없으니까 선근증은 없습니다.
<laughs> 네. 오. 네, 그렇죠.
근데 자궁 근종은 있을 수 있어요. 아, 자궁 근종이 아니죠. 그냥 근종.
근종이요?
예, 그게 대장도 보면은 이 근육층이 있거든요.
예.
장도. 제가 대장 내시경을 한 몇 년, 10년도 더 됐죠. 했을 때 그 폴립이 있다고 뗐는데 조직 검사가 근종이 나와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근종을 맨날 보다 보니까 <laughs> 이 의사도 근종이 생기는 거예요.
<laughs> 자주 만나보면 정들듯이 근종이 생길 수가 있다.
예.
그러면 이제 그냥 자궁 근종도 있고 아까 선근증은 이렇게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고통이 다르거나 이렇게 통증이 수반되는 게 다르거나 이런 것도 있나요?
다르죠. 많이 다른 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작이 다르니까 얘는 근종은 근육이 뭉쳐서 생기는 종양이고 자궁 이제 선근증은 자궁 내막이 안으로 침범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이 기능을 근육의 기능은 근육이 하는 일은 별로 없지 않습니까?
예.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 근종은 이 자궁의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있고 없고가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선근증은 자궁 내막이 하는 일이 뭐냐면은 자궁 내막이 왜 필요하느냐면 임신을 하기 위해서 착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 제일 중요한 곳이네요.
예. 그래서 자궁 내막이 두꺼워져서 이제 임신을 준비하는 겁니다. 착상을.
네.
그래서 착상이 준비를 해놨는데, 근데 착상이 안 되면 이게 이제 두꺼워진 자궁 내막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이걸 내뱉는 게 그게 생리예요. 자궁 내막을 내뱉어버리는.
이게 다 연결인데, 그죠?
예. 근데 사람들이 요즘에 옛날부터 잘못 알고 있는 게 몸에 우리 여성분들의 이 노폐물들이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걸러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정보다.
왜냐하면 이게 생리피가 약간 까맣고 약간 냄새가 나다 보니까 이게 나쁜 피라고들 생각하셔서 아마 그렇게 생각했는가 본데 사실은 임신을 준비한 자궁 내막이 필요 없어서 내뱉어버리는 게 그게 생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자궁 내막이 하는 일은 착상을 준비해서 이제 필요 없으면 이제 생리로 나와버리는 거잖아요.
내보내고, 예.
그래서 이 자궁 내막이 만약에 지자리에 안 있고 다른 데에 이제 침범되어 있으면 이 생리할 때 떨어져 나갈 때 같은 호르몬 영향을 받아서 같이 출혈을 일으켜버려요. 예, 그래서 이 자궁 내막증이 있는 자궁 선근증은 증상이 좀 많아요.
네.
그러니까 생리통이 심해지고 생리혈이 많아지고 예, 그런 게, 네, 많아지고.
평소보다 양이 갑자기 많아졌다. 이러면 의심을 해봐야 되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근종은 사실 모르고 지나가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종이 이제 증상을 일으키려고 하면은 자궁 내막층에 가까이 있으면 이 자궁 내막을 건드리니까 그래서 이제 생리양이 많아지고 생리통이 심해집니다.
아, 네.
이제 자궁 내막층과 가까이 있지 않는 자궁 내막은, 자궁 근종은 증상이 대부분 잘 없어요.
그러니까 검사를 해봐야지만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부부관계를 하거나 성관계를 가질 때도 아프신 분들은 근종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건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궁 근종이 무한대로 커질 수 있거든요.
예?
<laughs> 엄청 커졌어요.
그럼 제일 큰 건 어느 정도로 보셨어요, 원장님?
예, 배 안을 꽉 채운 자궁 근종도 있습니다.
아, 뱃살이 아니었던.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거 중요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 걸로 기억하는데, 옛날에는 목욕탕에 가서 세신사들한테 많이 이렇게 맡겼지 않습니까?
네. 맡겼죠, 몸을. 예.
그래서 막 하다 보면, 배에 뭔가 딱딱하게 만지킨다. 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보십시오 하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고.
아,
근데 대부분이 아랫배가 불러지면 살찐다고 생각하시지, 그걸 혹이라고 생각 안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감별법이 만져보고 딱딱하다 이러면은 살이 아니에요.
네. 배가.
그거는 반드시 병원에 와서 이제 보셔야 되는 거고.
본인이 자가진단을 또 해볼 수가 있네요.
할 수가 있죠. 예, 예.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근종은 자궁내막에 가까워야만 통증이 있고.
그 다음에 너무 크면 그 무게하고 우리가 이제 매스 이펙트라 해가지고 이게 이제 앞쪽 방광을 눌려갖고 소변을 자주 본다거나 소변 보기가 힘들어지거나, 예.
예. 그 정도로요?
그 다음에 뒤쪽에 직장을 눌려서 이제 대변 보기가 좀 힘들어지시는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너무 커버리면 아까 말씀하신 성교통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 네.
예. 아. 네. 그럼 근종이 임신을 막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때요?
자궁 내막이 아까 하는 일이 착상하는 걸 이제 주된 목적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그래서 근종이 자궁 내막 쪽에 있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자궁 내막 착상하는 부위에 얘가 이제 미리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임신이 잘 안 될 수가 있죠.
아, 이럴 때는 만약에 이 제거를 하고 나면 빨리 임신이 되거나 이런 경우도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아, 이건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래서 자궁 내막에 있는 근종은 대부분 사이즈가 적더라도 증상이 있고 임신을 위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떼내는 경우가 많죠.
아, 자궁내막에 있을 땐 무조건 수술이 필요한데 그게 아니고 밖에 있는데 크기가 작다 하면 그냥 둬도 괜찮은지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좀 지켜봐도 됩니다.
아, 어느 정도에 한 번씩 검진을 받는 게 맞을까요, 선생님?
이제 커지는지 안 커지는지. 대부분은 이게 이제 그 6개월에 한 번씩. 예, 짧게는 뭐 3개월에 한 번씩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이제 1년에 2번, 자주 오시라면 잘 안 오시니까.
네. 아, <laughs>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런 것도 있고요.
예, 그죠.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커지는 조건들이 꽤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피해가면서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원장님 사례 중에 이제 많이 보셨으니까 너무 오래 방치해서 오신 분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아, 그 모 선생님은 엄청 몇 킬로 되는 걸 뗀 적도 있다는데 제가 제일 많이 뗀 게 1.5kg짜리인가 하여튼.
1.5kg요?
<laughs> 예.
아, 근종이 그 정도입니까?
예, 그러니까 무한대로 커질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뭐 담석 이런 거는 엄청 큰 거를 뗐다고 하신 선생님들 들어봤어도 와, 근종도 이 정도 크기를 갖고 있군요.
예. 예.
그러면 제 몸무게에서 1.5kg가 나가는
떼는 순간은 나가죠.
아, 순간만.
근데, 예. <laughs> 그래서 그게 그 정기 진료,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국가검진하러 오시는 분들이 2년마다 오시거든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은 이제 우리 의료보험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무료로 검진을 받기 위해서. 근데 2년마다 오시는 거는 솔직히 조금 시간이 너무 좀 늦어요.
늦습니까?
그래서 1년에 한 번씩이라도 못해도 예, 1년에 한 번씩은 보시는 게 나아요.
이거 너무 중요하네요.
그래서 초음파를, 그리고 국가진료 받을 때 자궁경부암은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딱 그것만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맞아요.
근데 근종이나 선근증은 초음파를 보지 않으면 진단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경부암을 뗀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초음파를 따로 봐야 한다, 반드시.
그렇죠. 예.
아, 어버이날 생일, 크리스마스 챙기듯이 1년에 한 번 원장님을 만나야 되는 거네요.
그래서 제가 아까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가 이게 보약 비싼 돈 주고 사 먹지 마시고 <laughs> 그냥 1년에 한 번씩 초음파 보시면 훨씬 싸죠.
검진이 훨씬 싼데, 그죠? 예, 아, 몸이 안 좋다, 보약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검진을 받아서 안심하는 게 더 중요하다. 여성 질환이 궁금할 땐
무엇이든 물어보자궁.
아.